코로나십구.
연수구가 내년 시월 유네스코 평생학습원이 주최하는 이공이일 제오 차 학습도시 국제회의 개최 도시로 최종 선정됐습니다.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회의는 이 년마다 각 대륙을 돌며 개최하는 행사로 백구십칠 개 유네스코 회원국 등 국내외 오천여 명의 관계자들이 참석합니다. 회의는 그동안 전 세계 학습도시 구축을 위한 우수사례 공유와 지역 평생학습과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을 위한 학습도시들의 통합 접근을 촉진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. 제오 차 학습도시 국제회의 개최지로 확정됨에 따라 구는 교육부와 문화체육관광부, 인천시 등과 함께 내년 시월 송도 컨벤시아 일대에서 글로벌 건강교육과 위기 대응을 주제로 행사를 치를 계획입니다.
연수구는 제오 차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회의 개최를 계기로 평생학습을 통한 도시의 혁신과 세계 학습도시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.